자, 오늘의 과식 뭔가요?
아, 오늘 정말 셉니다. 이걸 너무 좋아한다.
무슨 뭐죠?
그러면 이거 뭐 순이, 이거 도리 이런 게 붙을 정도로.
순이도리?
예. 바로 오늘의 과식은 면 요리입니다. 예. 아.
아, 야. 음. 음. 자, 오늘 주제가 이제 면 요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지금 면 요리가 종류별로 쫙 있습니다.
네.
지금 면 종류가 네.
야, 좋아하는 거 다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거.
아, 지금 뭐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
예.
오.
아우, 저 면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면을 주제로 한번 책을 써볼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할 만큼 너무너무 면을 좋아해요.
밥은 뭔가 가득 채우려면 이렇게 떠서 먹어야 되니까 그게 쉽지 않은데 면은 조금만 해도 가득 입안에 딱 차는, 그래서 가득 채워서 이 온 입안으로 이렇게 면의 식감을 느끼면서 먹는 그 만족감이 너무 좋아서 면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문용어로 면치기 아닙니까? 면치기?
사실 그렇죠.
이 입구 쪽에 조금만 담았다가 쫙 치면은 면이 막 어딘가를 치면서 엄청난 운동 에너지와 함께 입안으로 쫙 들어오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는 끊으면 안 되잖아요. 그 주변에 막 튀어요.
그러니까.
그 뭔가
아니, 야, 어떻게 치길래 주변에 튀어.
그 세상을 더럽히는 맛. 으아, 나쁜 짓 하는 그 쾌감. 예, 이거 약간 우리가 어떤 금기를 깨는 느낌 있잖아요.
네.
조심스럽게 이게 아니라 우당탕탕 이렇게 퍼뜨리면서 뭔가 이 더럽히는 매력.
네네네. 쾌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예.
그러니까 주변을 어지럽히는 것 때문에 맛있는 건 아닐 거고요. <laughs> 그러니까 더 맛있게 하는 요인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은 우리가 보통 맛을 본다고 할 때 많은 분들이 그 입 안에 맛을 감지하는 세포들이 있어서 그것들이 뭐 단맛, 뭐 신맛, 짠맛 이런 것들을 감지하는데요.
아, 저는 그렇다고요. 쾌감이 있다고요. 오.
그것이 보통 물론 혀에 많이 있어서 혀로만 맛을 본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네.
미각세포는 혀뿐만 아니라 이 안쪽 목천장 뭐 여기 여기 다 여기저기 다 있어요.
아, 그래요? 여기 다 있군요.
예, 그래서 사실 입을 음식으로 가득 채우면 한꺼번에 맛을 느끼는 세포들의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도 더 맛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근데 면마다 좀 종류를 좀 다르게 먹는 것 같아요.
오.
예를 들면 되게 제면을 잘한 우동 같은 경우는 입에서 안 씹고 그냥 삼켜버려요.
어.
그렇게 먹는 면이 있거든요.
너무 신기한데요?
그러면은 그게 목구멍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건 왜 무서운 말입니까?
그렇게 먹는 면들이 있어요.
그건 먹는 게 아니라 삼키는 거 아닌가요?
이제 거의 삼키다시피.
그 면이 이렇게 후루룩 해서 쭉 이어져서 이렇게 몸 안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바로 식도로 직행을 하거든요. 그것을 먹다 보면 이게 되게 엄청난 쾌감이 와요. 네, 그렇게 먹는 면도 있어요.
와.
너무 신기한데요?
예, 그런 면들도 있는가 하면은 또 이제 종류별로 사실은 먹는 방식이 좀 다르게 먹기 때문에 약간 좀 뭐라고 딱 하나로 좀 정의하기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하.
면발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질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면을 이빨로 딱 누를 이게 뉴턴 제3법칙에 따라서 얘가 이제 반발력이 딱 나와야 되는데
오.
오, 3법칙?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의
아, 작용
예,
법칙. 네.
반작용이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누리호가
그렇게 다 답답하다는 말씀하지 마시고 저는 모르잖아요. 저 예체능이에요.
형, 누리호가 발사되는 원리랑 동일한 방식입니다.
네. 무슨 말이야, 그건 또.
그러니까 상대를 밀면 나도 밀리는 그런 원리를 말하는 건데요.
이런 거요?
예, 그러니까 내가 국수를 깨물면 국수가 저를 밀죠.
아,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제대로 되려면은 면이 좀 딱딱한 부분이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사실 면에 상관없이 저는 좀 덜 삶아서 딱 그 누를 때 그 이 힘을 잘 조절하면은 면발을 잘 즐길 수 있지 않나.
한마디로 쫄깃쫄깃한 걸 좋아하신다. 이거, 아니, 이게 쉬운 이야기를 무슨 뭐 작용 반작용과 무슨.
작용 반작용의 법칙.
알겠습니다.
그럼 하영님은 어떠세요?
아, 저는 이렇게 라면을 먹는다고 해도 저는 푹 이렇게 익혀서 꼬들면도 맛있죠.
아, 오,
꼬들면의 맛이 있지만 약간 라밥처럼 이렇게 죽인지 면인지 이렇게 숟가락으로 쓰면은 딱 끊어지는 그런 면을 또 좋아하기도 해요.
아, 신기하다. 와, 웰던파는 사실상 쉽지 않은데 라면에서.
쉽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제 주변에 유일하게 푹 익은 거 좋아하는 친구가 임영웅님.
흔치 않아요. 네.
저는 너무 놀라서 아니 꼬들면을 안 좋아한다고?
아,
왜냐면 대부분 꼬들파거든요.
오,
보통은 그렇죠.
그렇죠. 예.
신기하게 또 푹 익은 거 좋아하시네요. 와,
네.
오, 신기하다.
근데 보니까 진짜 뭐 좀 독특하게 드시는 분들이 <laughs> 지금 있어요. 지금 보니까.
저 입 터지는 실험실에는 또 공식이 하나 있죠. 예.
입 터지는 실험실의 맛공식.
예, 오늘 이제 최수영 교수님의
맛공식.
네, 저의 맛공식은 수학자는 라면을 부숴 먹지 않는다.
어?
오.
잠깐만요.
부숴 먹지 않는다.
아니 이게 보통
아니, 부숴 먹지 않는다는 거는 뭐, 아, 그 라면 땅을 안 드신다는 건가요?
부숴 먹지 않는다. 아, 그런 뜻이 아니고요. 라면을 삶을 때 그냥 그 형태 그대로 놓고 삶는다.
이게
아니 근데 냄비가 작으면 안 붙을 재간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냄비 위에서 그냥 구워요?
수학자는 냄비가 작아도
뜨거운 텀블러에 안 담아 보셨구나. 예.
가급적 이렇게 형태를 유지한다라는 거고요.
아니 수학엔 가급적이 없잖아요.
아니, 지금
아, 네,
참 아니면 거짓이지.
수학에
아, 수학에 가급적이 없나요?
예.
그럼요.
저 같은 이제 위상 수학자들은 뭔가 갑자기 급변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연속적으로 무언가 변해야 그것들이 가지는 성질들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걸 뭔가를 부순다 혹은 뭐 구멍을 뚫는다라는 행위는 굉장히 불연속적인, 그래서 수학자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laughs> 그런
네. 아, 그래요? 오, 근데
위상수학적으로 동일하게 해서 먹는다.
그렇죠.
보통은 이렇게 융통성이 없다 이런 얘기를 물리학자가 많이 듣거든요.
예.
옆에서 김상학 교수님이
아니, 근데 냄비가 작으면 안 부술 재간이 없잖아요. 이제 물리학자가 수학자와 같이 있으면 훨씬 더 인간적인 사람이 돼요.
아, 그러네요.
훨씬 더 인간적인 사람이 돼요.
아, 그러네요.
저는 수학자 너무 좋아해요.
그러네요.
아, 대중적이세요.
보니까
대중이세요.
그렇죠?
되게
또 나와주세요, 다음에도.
제가 오늘 이 수학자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 <laughs> 뭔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는.
이게 인간적이면 꼭 해야죠. <laughs>
김상욱 교수님의 막공식 어떤 건가요?
자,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잠깐만요. 아, 자, 이거는 지금
2분의 1은
시청자를 조롱하는 건가요?
아니,
DT, D, O, D, O, D, O, D, O?
비오요? <laughs>
이연도?
형 읽지 마요.
아니 뭐야 저 잠시만요.
읽지 마시라고?
아니 지금 아니 수학자님도 그냥 편하게 우리말로 편하게 했는데 갑자기 진짜 공식이 나왔잖아요.
예.
워낙 다 힘들어 하시니까 이걸 제가 쉬운 말로 좀 풀어볼게요.
네네네. 네네.
이 공식이 말하는 바는 밀당을 잘해야 면 요리도 맛있다.
밀당이요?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밀당이면 이제 flirting? 뭐 이런 건가요?
면은 밀가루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밀가루가 면이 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그 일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때도 수많은 과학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걸 저희가 밀당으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
갑자기 제가 조금 자신이 없어지는데 근데 자신 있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니 편하게 풀어요.
라면은 5분 안에 완성되는 완벽한 보상이다입니다.
5분이라는 게 참 마음에 들어요.
어?
오, 5라는 숫자.
숫자가 들어가 있다.
아, 이거 숫자니까.
상징적인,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기도 하고요.
왜 좋아하세요?
정말요?
왜죠?
그냥 제일 좋아하시는 숫자가 행운의 숫자가 5세요, 그러면은?
뭐 행운의 숫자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수 체계라는 게 있잖아요.
예.
어쨌든 수학이 발전을 하려면 수 체계가 필요한데 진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그쵸.
예전에 60진법 썼다가 뭐 16진법 썼다가 이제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10진법이 정착이 되었죠. 네, 10진법을 정리를 하려면 어쨌든 10의 배수로 뭔가를 다 나누어야 되는데 10은 2와 5의 곱으로 표현이 되는 거라서 근데 2는 좀 너무 작은 수니까 <laughs> 그래서 딱 5라는 수 정도가 적당하지 않나. <laughs>
좀 모호한데요?
아, 뭔가 깔끔하게 물리학적이지 않네요.
예, 깔끔하지 않잖아요.
예.
사실 5는 되게 이상한 숫자인데요, 물리에서는.
네.
그러니까 1, 2는 당연한 숫자들이고 3은 굉장히 안정된 숫자예요, 사실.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근데 6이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육각형 그 벌집처럼 6도 많이 나오는 숫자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4는 시공간의 차원이 4인데 5가 없어요.
네네.
5가 없어요.
네네. 그러네요. 5가 애매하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이제 5가 되게 이상한 숫자고 얘는 자연에 안 나오는 숫자라고.
그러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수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3차원 이상으로 가면 그 오각형이라는 게 굉장한 의미를 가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십이면체 그리고 그 고차원으로 가면 hyperbolic이라고 하는 굉장히 고도화된
네.
네.
<laughs> 수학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5라는 숫자가 수학적으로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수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래서
아,
저는 그냥 8 좋아하고요. 근데
중국 사람들 팔 좋아하거든.
개인적으로 그냥 저는 생일이 8월이라 8 좋아하는데요. 중요한 건 우리 하영님의 우리 맛공식이 물리학자와 수학자의 어떤 대결 구도를 만들 수 있는 기가 막힌 공식이다.
네. 그러니까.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맛공식 해가지고 뭔가 우리의 일상에 좀 가까운 뭔가 어떤 특별한 그런 이런 공식을 원했는데 약간 이 두 분의 조금 이 비인간적인 약간 좀 폭력적인 공식을 보고 나니까 야, 느낌이 달라요.
당신도 과학자잖아. 당신도 과학자잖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뭘.
맞아, 너 과학자잖아.
저요? 저 그냥 예능인입니다.
저도 셰프라고 할게요, 그럼.
궁금한 게 그 완벽한 보상이라고 하셨는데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저에게 주는, 스스로에게 주는 좀 선물 같은 그런 느낌이죠. 짧은 시간 안에 막 느낄 수 있는 만족. 계속 뭐 같은 걸 먹다 보면 좀 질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라면 저 라면 뭐 여기에다가 뭐 파도 넣고 뭐 그것도 넣고 이렇게 좀 해보면서 조합을 찾아봤던 것 같아요. 네.
오, 뭐 그러면은 오늘도 뭐 하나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가 부끄럽지만 이따가 좀 적당한 레시피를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야.